새로운 수수민박 대평리에서 만나요.
하실 것 같아요. <laughs> 어떨 것 같아요? 기대?
일단 메밀 파전의 맛부터 시작해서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
한국에서 안 살아서 이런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
글로벌한 수수민박.
좋습니다. 한번.
일단 ocean view라는 게 너무 장점인 것 같아서 다음에 또 오도록 할게요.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저직이네요. <laughs> 꼭 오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네. 기대해 주세요.
안녕.
마지막 그거 생각 안 한다. 다 하고 나서 저직이네요.
이게 오버하는 건데, 철근 두께 보시냐, 이 이형철근, 이걸 이형철근이라고 그러는 거야. 이 두께, 이게 19mm란 말이야. 19mm 배관, 배근하기 하는 게 흔치 않은 거니까.
안 되는 거야?
응? 너무 굳어버려가지고.
너무 굳어버렸다고?
아이.
여기다가 이렇게, 와. 지금 여기다가 흙을 여기 묻고 다져가지고
뒤에 이제 담장을 치고 더 높여야지.
담장을 치고 더 높이고, 뭘로 더 높일 거야?
아니, 흙을 깐 다음에 그 다음
여기를 평판하게 할 거야?
아니지, 이 정도 까줘야 돼. 아, 이거는 아주 쉽지. 이거 조금 싸나 봐요.
근데 두 분이서 이거 이렇게 하나씩 나눠가지고 이걸 언제 메꿀지. 힘이
네 마리, 네 마리.
무슨 원신도 아니고 일을 이렇게 하면 어떡해.
그러게 무식하게 시리.
단단하게 하긴 하겠구만은.
아이고.
저기는 흙무덤을 이쪽에다 다 옮길 거예요? 이런 식으로?
예.
그거 힘들 것 같아. 또 가수원에서 쓰는 기계예요? 뭐 물각 나르는 거? 야, 우리는 그 저 손수레 그 뭐지? 인력거라 그러나? <laughs> 그걸로 하는데 여긴 역시 다르네. 어? 이런 기계로 하고 이거 되게 비싸겠는데요? 몇십만 원 해지.
6, 6, 6, 700
예? 6, 700?
정도 남아.
와, 깜짝이야. 진짜? 이렇게 비싼 기계야? 와, 이게 있으면 사람 안 사도 되는 건가? 너무 비싸다. 이렇게 깨끗한 기계를 갖다가 흙을 이렇게 퍼갖고 날르니 이걸 어떡할 거야? 친구가 좋긴 좋다. 끝이에요, 이거?
아니.
근데 <laughs> 또 할 건데 거기 뭐 흙을, 아, 뚜껑이 안 닫히니까.
여기 조금 묻어 있으면 안 다치니까.
오.
실력 발휘를 한번 해보자.
어떤 거?
그 세로로 잘라야 돼서.
친구랑 같이 일하니까 좋아?
심심치는 않지.
이 기술자 흉내내고.
야, 이거만 가져오면 내가 이거 쪼개냐? 아유.
이걸 가져와라 그러면 이거 자동으로 와야지.
자,
<clears throat> 참네.
장갑이 어디 갔냐?
갑질이 심하네. 장갑 끼고 해. 왜 장갑을 안 끼고 해?
봤냐?
아, 엊그제 온 사람은 시다가 대장이라며.
봤냐?
원래 이거 하고 있으면 보조가 딱 갖다 놔야 되거든.
<laughs>
야, 놀 데도 없어.
야, 물.
어떻게? 야, 놀 데가 없어.
물도 버야 되고.
커브로, 그 커브 하려고, 이 커브 하려고 그런 거야. 됐어, 됐어. 됐다잖아, 아이씨.
일부러 그러는 거지. 나 있으니까.
어.
아, 이게 물을 적당히 부어야지.
나 없을 때는 됐어, 됐어.
아, 거기 있잖아. 그거 저 써주면 되지.
막 이럴 것인데. 내가 있으니까 괜히 센 척하네.
원래 조공하고 대무도는 하늘과 땅이라고 보면 돼.
어제는 대무도가 왕이라며.
대무도가 리드하더라. <laughs>
<laughs>